풀 수 있어야 되고 이렇게도 풀 수 있어야 된다고. 왜냐면 서술형으로 내면 학교에서는 아마 이렇게 안 알려줘. 내가 답만 구할 때 이렇게 육백구십구 번 답만 구할 때 어떻게 한다? 다시 에프엑스 플러스 y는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와이 빼기 사엑스와이 빼기 이. 내가 답만 구할 거야. 서술형을 할 거면 어 저렇게 어 극한으로 해야 되는데 저것도 연습하시고, 아마 답안지는 저렇게 극한으로 풀어놨을 거야. 이렇게 참고해서 연습하시고, 우리는 요거 방법으로 어떻게 한다? 항상 똑같다고 했어. 일 번 뭐 x는 a, a는 상수 취급해서 대입, f a 플러스 y는 fy 마이너스 사에이와이 빼기 이. 됐냐? 두 번째, 양변을 y로 미분을 하라고. 합성함수 미분법 fa 플러스 y 겉미분, 속미분 일 쓰나마나 함수값이니까 영, f prime y, y로 미분했으니까 마이너스 사에이. 세 번째, 문제에서 주어진 거 f prime 영이 일, f prime 영이 일이다 라는 걸 이용하려고 y에다가 영을 대입. f prime a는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일. 그러면 네 번째, 뭘로만 바꾸면 된다? a를 임의의 상수 a니까 x로만 바꾸면 된다. f prime x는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 에프엑스는 적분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적분상수 c. 그러면 그 c 값을 구하려면 함수값이 하나 필요한데, 그 함수값은 봐봐, 미분할 때는 여기서 그냥 끝이요. 맞아?
네.
근데 적분할 때는 항상 이제 넣어봐야 돼. 여기다가 x는 영, y는 영을. 그러면 에프 영은 에프 영 플러스, 왜냐면 함수값이 하나 필요하다고, 적분상수 c를 구하려면 빼기 이. 에프 영은 이네. 에프 영 이니까 여기가 이, 이렇게 완성해야 된다고. 미분에서는 여기서 끝이라고. 그러니까 영, 영을 넣을 필요가 없어. 어. 근데 얘는 이제 영, 영을 넣어봐야 돼. 극한으로 풀 때는 영, 영을 넣어봐야 되고, 이렇게 미분법으로 풀 때는 영, 영을 넣을 필요가 없다고. 근데 미분까지 끝낸 게 아니라 적분까지 끝내서 에프엑스를 구해야 될 때는 함수값 하나를 이용해서 적분상수 c를 구해야 되니까 영, 영을 넣어보는 거야. 그래서 에프엑스를 완성했고, 여기다가 얼마 넣어라? 마이너스 일 넣어라.
얼마다? 마, 이다. 본인이 판단하는 거요. 객관식이면 또는 주관식, 객관식이면 저렇게 빨리 풀고 저게 훨씬 쉬워. 너네가 해보면. 아마 육백구십구 번을 극한으로 풀어라 하면 못 풀걸? 어. 연습해야지 풀 수 있다고. 그러니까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못 풀 확률이 높아. 연습하라고.
네.
지금, 지금 당장은 어? 어, 뭐 학교 시험도 안 보고 하, 하니까 뭐 연습 안 하겠지. 근데 기억하고 있으라고. 나중에 서술형 나오면 극한으로 풀어야 된다.
예.
대신에 이거라도 기억하고 있으라고. 어?
예.
문제 십이 번 유형 칠백이 번으로. 자, 극값이 주어진 경우 뭐요? 결국 극값이 주어졌다는 거는 거기서 에프엑스 위의 점 x, 에프엑스에서의 밑줄 접선의 기울기가 결국에는 이거 주어진 거야. f prime x가 얼마다? x제곱 빼기 일이다 라고. 어? 됐냐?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문제들이 다, 다 뭐가 나와야 되냐면 f prime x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그거를 적분해가지고 에프엑스 구한 다음에 적분상수 c 구하고 지지고 볶고 한 거지. 자, 근데 여기서 극대값이 삼분의 칠이다 라고 나온 거지. 극대값. 이게 삼분의 칠이다. 어? 그 전에는 다 어떻게 나왔냐면, 어? 에프 영이 일이다, 뭐 에프 일이 삼이다, F 뭐 일이 뭐다, 이렇게 다 그런 식으로 주어졌는데, 이거는 그냥 극대값이 삼분의 칠이다 라고 나왔네. 그 말은 뭔 말이야? 극대가 되게 하는 x를 찾아봐라 그 말이야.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뭐를 하니까? 도함수를 하니까 도함수가 영이 되는 값에서 극값을 가질 확률이 있는 거고, 그래서 x제곱 빼기 일이 영이 되는 값은 뭐요? 이렇게 생겼는데, 성원아, 마 일하고 일 이렇게 생겼지? 도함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고. 여기 증가, 감소, 증가니까 어디서 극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 결국 무슨 말이야? 극대값이 삼분의 칠이란 말은 에프 마이너스 일이 삼분의 칠이다. 그냥 에프 영이 이다, 에프 영이 일이다, 에프 일이 삼이다 바로 알려준 거고, 이거는. 그래서 쉬운 거고, 더. 얘는 도함수하고 극값을 알려줘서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 그래서 쉬운 거야, 이거는. 뭐 똑같아. 쉬워. 그럼 결국 내가 뭐를 구할 수 있다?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다. 뭐 하면? 적분하면 삼분의 일 x 세제곱 빼기 x 플러스 적분상수 c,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면 마 삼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c가 삼분의 칠. 그럼 얼마냐? c는 삼분의 오.
삼분의 오. 오.
여기가 삼분의 오. 뭐 구해라? 극소값을 구해라. 그럼 극소는 뭐요? 에프 일이잖아. 에프 일이 극소. 그럼 삼분의 일 빼기 일 플러스 삼분의 오. 그럼 얼마?
일.
일. 상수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 그럼 당연히 이제 마지막으로 대표 유형 가지고 칠백사 번은 도함수를 식으로 주어진 형태고, 도함수를 유형 십삼 번은 뭘로 주어진 거요?
그래프.
그래프로 주어진 거야. 어, 그럼 더 좋네. 내가 얘로 주어지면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이미 그래프를 그려줬으니까 얼마나 꿀이요. 맞냐?
일.
자, 그러면 뭐가 어디서 극대요?
마이너스 아니 영.
이렇게 생겼잖아 지금.
마이너스 이지.
영, 마이. 그럼 여기 감소, 여기 증가, 여기 감소니까 얘가 극대, 얘가 극소.
네, 맞습니다.
맞냐? 그 말은 뭐? 극대가 오래. F 영이 오다 그 말이고, F 마이너스 이가 일이라 이 말이냐?
네.
일.
근데 이번에는 뭐요? F prime x가 모르는 거지. F prime x가 이하고 영에서 만났으니까 이거네. 최고차항을 몰라. 이거지. 어. F prime x가 x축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영에서 만났어. 근데 얼마만큼 올라갔는지 이걸 모르잖아 지금. 그러니까 도함수가 미정계수를 포함하고 있는 형태로 나온 거지. 즉 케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그러면 뭐 하면? 적분하면 에프엑스는 삼분의 일 케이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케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c, 이렇게 미정계수가 뭐? K하고 C하고 두 개가 나오니까 아까 식이 두 개 주어진 거죠. 이렇게 요거 여기다 대입해서 뭐 하면? 연립하면 K하고 C가 완성이 되고, 그거 이용해서 뭐를 완성해라? 에프엑스를 완성해라.
쭉 여기까지 열세 개 유형을 빠른 속도로 우리 교재에 소개되어 있는 유형만 빠른 속도로 쭉 해봤는데 결국에는 결국에는 뭐 한 거요? 요거 한 거요. f prime x가 주어져서 적분이란 걸 해서 에프엑스를 구하는데 항상 뭐 적분상수 c가 나온다. 그러면 이 c를 구하도록 뭔가의 식이 하나 추가가 되고 또는 다른 방법이든 어떻게든 식이 하나 알려주고 에프엑스를 완성한 다음에 뭐 응용하는 거다. 어, 지금 뭐 함수값 구해라 끝나는 문제들이 많았는데, 근데 그 뭐를 f prime x를 다양한 방법으로 그냥 식으로 주어지기도 하고 그래프로 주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식으로 주어지는 것도 뭐 극한을 이용한다든가 아니면 뭐 다양하게 지금 주어진 거잖아. 정의역으로 나눠진 걸로 주어진다든가 아니면 뭐 용어만 그냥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다 이렇게 주어진다든가 아니면 integral하고 ddx 미분하고 적분하고 짬뽕 이런 식으로 주어진다든가. 그러니까 결국 이거라고. 요거를 어떻게 다양하게 주어진 다음에 적분해서 이거 구하고 적분상수 c 구하는 연습 쭉 한 거요.